오.
아유,
짧아.
파울.
아우.
아닌가?
근데 파울 좀 모르겠어.
손 맞은 것 같은데? 광주 파울 아이가 파울. 5초.
우후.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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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쏴야 돼.
한 명씩 한 명씩 잡아 한 명씩.
오.
됐다.
됐다.
에이!
이쁘다.
아, 이뻤다.
진짜 진짜 이쁘게 들어왔다.
만복 화이팅!
화이팅! 짧아. 오! 백보드를 노렸구만.
오도 형님 3점 맞죠?
쏴야 돼, 쏴야 돼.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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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에이!
와, 오늘 좋네.
동환이 오늘 컨디션 최상.
그니까.
<laughs> 어제 술 먹고 오늘 하루 종일 쉬었잖아요.
아, 술 먹다던데? 나는 오히려 오늘 술병 먹는데?
<laughs>
4일 연장 먹고 오늘 술병 먹는데? Good pass! Good cut, good cut!
너무 빵에서 밀린다, 우리 팀.
아, 연휴 때 다 쉬고 오니까 다들 좋아 보이네.
<laughs>
<laughs> 아, 너무 좋다.
오.
이거 파울 안 봅니까?
와!
안 불렀어.
가만히 들고 있으면 파울 아니지 않아요?
맞아, 맞아. 수직으로 들고 있으면 아니야.
맞죠? 가만히,
이렇게 들고 있으면 파울이지. 이겼나 봐.
만세, 만세.
응.
만만세.
나이스.
나이스!
파울.
노카운트예요, 그러면?
어. 오.
아이고야.
졌다.
어?
링 안 내렸잖아.
오?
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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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성대님 담그면 안 된다.
김창현 포백머리, 포백머리.
오, 까비!
와, 수비형, 수비형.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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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드리블을 하노.
발로 찬 것 같은데.
지렸다. 야.
볼터치 좋은데요.
좀 전에 축구했던 것 같은데.
야, 좋다. 아이고!
나이스.
동점이네?
와, 오늘 진짜 박빙이다.
그러니까.
없다, 없다.
까비.
굴리, 굴리.
야. 젤규 아저씨, 우. <laughs> 와, 나이스.
제 혼자 다 하노. 와, 돈이 안 내?
5점에, 우와! 저 방금 순간 순간 판단한 거라고요.
올라갔어도 됐던 것 같은데.
일부러 발맞춘 거.
패스였는데 발 맞은 것 같은데요. <laughs>
빨리 줘!
에이!
어? 3대3, 4대3! 아까워. 수비, 수비!
와. 3점 파울 아니야?
맞음. 야, 우리 3점포 어떻게 주냐?
2점 주고 저거 하나.
2점 주고 하나야?
어. 원샷이야 저거?
1점하고 2점짜리 자유투 하나?
아, 시작된 거야?
2점짜리였나봐요.
동점이야.
아, good pass.
나이스. 에이! 3 3.
오. 고점, 고점.
동환이 오늘 진짜 컨디션 좋네. 30초.
30초.
아, 원샷이. 원샷이. 아니, 원샷이 아니라 and one, and one.
And one?
어, 동점, 동점.
One shot 할라 했는데 호동이 one shot 할라 했는데.
동점, 동점.
와, 진짜 박빙이다 오늘.
10초.
고점!
설마.
요.
안 돼! 고점!
<laughs>